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팔월 칠일 수요일이고요. 세종자이더시티 이백이십사 동 이 층 전세 나온 집 보러 왔습니다. 창밖으로는 초등학교와 유치원이 보이고요. 바로 앞에 정원처럼 쓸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벤치가 준비되어 있고요. 아래층은, 어, 필로티여서 자녀분들이 마음껏 뛰셔도 좋은 그런 집입니다. 주방 아주 넓고요. 주방 식기세척기, 인덕션, 오븐 설치되어 있고 안쪽에 세탁실이 있어요. 거실, 주방, 시스템 에어컨, 공기청정기 있고요. 알파룸까지 에어컨 설치되어 있어요. 안방, 드레스룸 선반 있고요. 화장대 설치되어 있어요. 안방 드레스룸에도 창문이 있습니다. 거실 지나면 자녀방이 있고요. 자녀방 맞은편에 팬트리 공간, 그리고 두 번째 자녀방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은 신발장, 왼쪽은 팬트리 공간이에요. 세종자이더시티 이백이십사 동 이 층입니다.